안녕하세요. 사이먼도미닉 쌈디입니다. 제가 알바를 리스펙트 알바몬 광고를 찍게 됐습니다. 새로운 알바몬 광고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전국의 알바몬 화이팅!
더 섹시하게 액션.
이게 섹시하게 웃는 게
지금 음악 틀어도 될 것 같아요.
지금 좀 틀어주실래요?
네. 액션.
알바도 능력이야. 알바를 리스펙트.
자, 오케이, 좋아 좋아. 더 리듬 타면서. 빠빠빠빠. 오케이.
먹진 않을게요. 네. 그럼 아무나한테 시켜볼까? 알바몬.
오케이.
아, 진짜 안 들어가네. 이게 여기가 좀 빡빡해, 좀 빡빡해.
Already a black dude, leaving the
안 들어간다!
자, 멋있는 거 갈게요. 스탠바이.
알바 어디서 구해? 알바몬 앱에서 구하지.